지금 입고 계신 게 평소 근무복이십니까?
네, 이게 바로 평소 근무복이고 폭발물 처리 상황이 발생하면 40kg 정도의 나가는 이제 방호복을 입고.
아, 근데 평소에 입고 다니시는 옷도 뭐 그냥 어우, 이거 무게가 꽤 되겠는데요?
네, 이것도 뭐 한 10kg 정도에서 15kg 정도 나갑니다.
아, 테러 대응팀 폭발물 처리반은 뭐 말 그대로 어떤 일을 좀 하시는 건지 좀 얘기를 해주시죠.
아, 네. 공항에서 나오는 모든 폭발물 의심 물품을 신속하게 처리하고 조치하고 공항이 정상적으로 다시 이용할 수 있게 돌아갈 수 있도록.
아, 돌아갈 수 있도록.
네.
예.
최신 테러 동향을 항상 살피고 저희는 국외에서 나오는 실제 테러 사건에 대한 실험이라던가 그런 걸 해서 이제 예비 위력이나 대비책을 이제 세우고 있습니다.
아니 그 이제 영화에서 보면 이제 폭발물 처리할 때 뭐 전선 같은 거 막 끊고 막
네.
파란 거는 빨간 거.
몇 초 남겨놓고 막 이렇게 딱 끊어가지고 폭발물이 처리되고 그러던데 실제로 그런 일이 좀 있습니까?
예, 예.
아, 그 영화와는 조금은 다른데 인질에 설치된 폭발물이나 인명의 피해가 직접적으로 있을 때 그렇게 사용하고 웬만하면 이제 조금 안전한 기법이 있기 때문에 처리 기법이 있기 때문에.
예. 아, 그렇군요. 이게 이제 그 대테러 대응팀에서 이렇게 저 일을 하시려면 근무를 하시려면 특별한 자격 조건이 좀 있습니까?
네. 네, 이 일을 직접 수행한 지 3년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.
아, 이 일을 하신 지 한 3년 이상.
네, 경력자만 일을 할 수 있고 보통 이제 팀원들은 군 출신으로서 특전사 707대대 또는 해군 UDT, 네, 그리고 공군 EOD 출신들이 다 육해공.
어. 아. 아. 아, 그렇군요.
그럼 그 707 출신이신 거예요?
네, 707 출신 저는.
와.
네.
그럼 처음에는 특전사로 입대를 하셨고
네, 근데 또 이제 특전사 후보생들 사이에서 이제 시험을 칩니다. 707에 선발하고 우선 선발권이 있기 때문에 시험을 쳐.
이야. 어마어마하네요.
잘 모르지만 그 훈련이 엄청나다고 얘기 들었었는데 가장 힘든 훈련은 뭐예요?
네. 모든 훈련을 약간 한계까지 시험하는 것 같습니다.
아.
예. 수영을 해도 바다 수영을 뭐 7.3km를 한다든지, 예.
예? 몇 킬로?
네.
바다 수영 7.3km요?
예, 예. 그런 한다든지. 레펠도 뭐 그냥 한두 번 타면 재밌을 수 있는데 <laughs> 정말 뭐 그냥 완전 숙달이 될 때까지 계속 타고.
아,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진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, 이게 좀 뭐 진짜 엄청난 그 특수한 임무들을 하시는 분들이시니까.
네. 네.
아.